아재 개그 3초 내에 답하세요. 있을 수도 없을 수도 하는 섬은. 아마도, 여자는 무드에 약하다. 남자는 무엇에 약할까? 누드, 오이가 물을 치면. 오이 무침, 옷에 걸고 다니는 빵은. 멜빵. 우유가 넘어지면. 아야. 1 1 월에 뱀이랑 거리 없는 이유는. 노벰벌. 이상한 사람들만 가는 곳은. 치과. 인천 앞바다의 반대는. 인천 엄마다. <laughs>